고이 영어 이 YBM 한상호 일과 본문 이, 본문 오입니다. Given this knowledge, given 하면 음, 뭐 무엇을 고려하면 이거죠. 뭐 무엇을 고려하면, 뭐뭐를 고려할 때 이렇게 되고 우리 considering 이렇게 바꾸실 수 있습니다. 여기 좀 중요하게 알아놔야겠죠. 음. 자, 자, 이러한 지식을 고려하면 이건데 이러한 지식은 우리가 본문 사에서 이 세균, 즉 미생물, 장속 미생물들의 역할과 이제 그 미생물을 이용해서 질병을 치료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 지식을 말하는 거죠. 음, 이러한 지식을 고려하면, 고려할 때 nutritionists suggest the following ways to keep our guts healthy. 이 영양학자들은 제안한다. 그 다음의 방법들을. 뭐 할 방법 해서 뒤에서 이렇게 수식하고 있죠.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어요. 그래서 우리의 장을 healthy, 건강하게 유지할 그 다음의 방법들을 제안한다. 이거죠. healthy 형용사로 와야 되죠. 장을 건강하게 유지할 이렇게 와야 되고 One of the easiest ways to do this 까지가 주어인데 이제 엄밀하게 말하면 one이 주어가 되는 거죠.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여기 복수명사로 와야 되는데 엄밀하게 말하면 one이 주어인 겁니다. 그래서 동사가 is 이렇게 단수로 오죠. 음, 가장 뭐뭐한 것들 중에 하나로 해석이 되죠. 그래서 이것을 할 이렇게 이것도 여기 to do this가 ways를 수식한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맞죠. 그래서 이것을 할 가장 쉬운 방법들 중 하나는 이건데 그럼 이것은 무엇이냐라고 생각하면 이것은 앞에 문장에서 얘기할 때 우리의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우리의 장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 그래서 우리의 장을 건강하게 유지할 가장 쉬운 방법들 중 하나는 is through our food. 우리의 음식을 통하는 것이다. 우리의 음식을 통해서이다. Good microbes can be found in many of the foods we eat and whatever else gets to our mouths. 좋은 미생물은 여기 조동사의 수동태 can be found 이렇게 와야 되죠. 어, 발견될 수 있다라는 뜻으로 해석을 하면 되겠죠. 발견될 수 있다. 조동사의 수동태는 조동사 be 그대로 쓰고 pp 이렇게 되죠. 그래서 좋은 미생물이, 미생물들이 발견될 수 있다. 어, 그 많은 음식들 중 많은 것인데 foods 뒤에 다시 we eat 왔죠. 그러면 foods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목적격 관계 대명사 대신한 which가 생략되어 있다라고 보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먹는 그 음식들 중 다수에서 발견될 수 있고 and whatever 왔죠? 복합 관계 대명사가 왔습니다. 음. 여기 복합관계대명사 whatever는 어, 명사절을 이끌 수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양보의 부사절을 이끌 수도 있죠. 여기서는 근데 어, in에 연결되는 and 오고 in에 연결되는 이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해야 되나요? 이 전치사의 목적어로 두 번째 목적어로 온 것이기 때문에 명사절인 거죠. 그래서 뭐뭐 하든 무엇이든지 이 명사절인 거고, 그래서 우리가 명사절을 이끄는 복합관계 대명사 whatever는 anything that으로 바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의미상 anything이 선행사가 되는 거고 that이 이제 관계대명사라고 보시면 되는데 여기 whatever else니까 anything else 음, else가 바로 연결되는 게 자연스럽고 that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whatever이라는 복합관계 대명사가 왔다는 거, 요거는 기본적으로 선행사를 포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요거 자체가 명사절이 됩니다. 그래서 근데 요거를 anything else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뒤에 단수 형태로 와야 됩니다. gets 단수로 오고요. 자, 그리고 또 우리의 입속으로 들어오는 다른 어떤 그 어떤 것 에서도 발견될 수 있다가 되죠. 문장 다시 보면 좋은 미생물은 우리가 먹는 음식들 중 다수에서 그리고 우리의 입속으로 들어오는 그 다른 그 어떤 것에서도 can be found, 발견될 수 있다. By eating foods that contain beneficial bacteria such as yogurt, kimchi, and natto, or 자, 뭐 함으로써 by ing로 왔죠. 여기 첫 번째 by에 연결되는 게 eating 왔고 어, 동명사 와야 되죠. 그리고 두 번째 or로 연결돼서 choosing 동명사로 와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면 자, 먹음으로써 음식들인데 또 다시 that contain 왔으니까 여기 수식하고 있구나라는 게 보이죠. Foods라는 복수 명사가 선행사가 되니까 contain 복수 동사가 와야 되죠. 관계 대명사절에 어, 어, 무엇을 contain 포함하다 라는 뜻이죠. 포함하다. 무엇을 포함하고 있냐면 beneficial bacteria죠. 어, 이로운 이런 뜻이죠. 이로운 의미상 알아놓고요. 이로운 세균들입니다. 음, beneficial 이로운 이런 뜻이니까 우리가 바꿔 쓸 수 있는 게 유의어로 뭐 advantageous, advan 아이고 advantage가 어, 이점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advantageous 또는 뭐 helpful, 도움이 되는 이런 단어들로 바꾸실 수 있겠죠. 이로운, 어, 좋은 뭐 이런 의미입니다. 이익이 되는, 그렇지? 이익이 되는. 그래서 이로운 그런 세균들을 포함하고 있는 음식들인데 뭐와 같은, 아직 안 끝났어요. 관계 대명사 처리. such as 뭐뭐와 같은이죠. 요구르트나 김치나 나토와 같은. 여기서 끝나가 되죠. 음. 그리고 컴마 or로 연결되고 다시 보면 요구르트, 김치, 나토와 같은 그런 이로운 박테리아를 세균들을 포함하고 있는 그런 음식들을 먹음으로써 또는 choosing 이렇게 왔죠. eating이 첫, 첫 번째로 온 동명사이고 choosing이 두 번째로 온 동명사입니다. by에 둘 다 연결이 되는 거고요. 음, 또는 선택함으로써 무엇을 a diet 어, 식단인데 또 수식하고 있죠. packed with 하고 어, 여기 아직 안 끝났네요. 음, 여기 수식하는 후치 수식하는 분사가 왔는데 어, 팩이 채우다라는 뜻이죠. 근데 이 식단이 채우는 게 아니고 채워지는 거죠. 그러니까 packed 하고 과거 분사로 수식을 해야 합니다. 음, packed with 이렇게 왔죠. 뭐뭐로 채워진, 뭐뭐로 가득 찬 의미이고요. 뭐뭐로 가득 찬. 그러니까 우리 뭐 filled with 또는 음, full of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죠. full of. 자, 무엇으로 가득 찬 이 좋은 그리고 신선한 nutrients 영양이죠. 음, 좋고 신선한 그런 영양이나 영양분으로 가득 찬 뭐와 같은 마늘이나 양파나 and unprocessed. 우리가 process가 동사로 가공하다라는 뜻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processed 하면 가공된인데 un이 들어갔으니까 어, 가공되지 않은 이런 뜻이 되죠. 가공되지 않은 어, 또는 가공되지 않은 곡물인데 뒤에 rich in fiber 와서 또 곡물에 대해서 부가 설명을 해서 수식합니다. fiber가 식이섬유이죠. 그리고 우리가 rich in 하면 뭐뭐가 풍부한 이런 뜻이죠. 여기서 rich는 풍부한 뜻입니다. 풍부한. 그래서 식이섬유가 풍부한 그런 가공되지 않은 곡물입니다. 다시 어, 마늘, 양파 그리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가공되지 않은 곡물과 같은 어, 좋고 신선한 그런 영양분으로 가득 찬 식단을 선택함으로써 이제 겨우 by로 시작된 이제 부사구가 끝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주어 동사가 오는데 we can cultivate good microbes. 우리는 cultivate 여기서는 기르다라는 뜻이겠죠. 기르다. 우리가 뭐 cultivate 경작하다, 기르다, 함양하다 뜻이 여러 개입니다. 여기서 기르다인데 뭐를 기를 수 있냐면 좋은 미생물들을 기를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뭐 raise 요렇게도 바꿀 수 있겠고 우리 기르다라는 cultivate 단어 알아놓고요. 음. 자, 계속 갑니다. Of course, it is also important to protect the germs that already exist in our bodies by avoiding processed food. 물론 어, 또한 중요하다라고 했죠. also가 왔으니까 음, 새로운 내용이 추가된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 알 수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우리 장을 건강하게 유지해줄 그런 방법들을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그 첫 번째 방법이 뭐였냐면 음식을 통해서라고 했죠. 이게 첫 번째 방법인 거죠. 음. 요거를 음, 음식을 통해서 through our food. 이것이 우리의 장을 건강하게 해줄 첫 번째 방법으로 나온 겁니다. 그쵸? 근데 그 첫 번째 방법 안에서도 음, 어, 그 안에서도 음식을 통해서도 그 안에서도 뭐냐면 어, 우리가 이 좋은 microbes 미생물을 기를 수 있는 뭔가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방법들을 얘기해 준 게 먼저 얘기를 해준 거였어요. 그게 뭐냐면 어, 이로운 박테리아를 포함하고 있는 그런 음식을 먹는 것 또는 어, 아주 좋고 신선한 영양분으로 가득 찬 그런 식단을 선택하는 것이라고 했어요. 근데 음식에 대한 얘기를 아직 어, 진행을 하고 있긴 한데 또 다른 측면에서 접근하는 겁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also가 왔어요. 음, 다음 여기 it은 가주어인 거죠. 진주어가 여기 to 이하 진주어로 왔고요. 자, 계속 보면 또한 중요하다. 뭐 하는 것이 to protect the germs that already exist in our bodies. 그래서 이 보호하는 거, protect 보호하다 알아야 하는 단어이죠. 보호하는 것인데 무엇을? 세균을 보호합니다. 근데 지금 명사 뒤에 that하고 또 왔죠? 그러면 이제 수식하고 있구나. 부가적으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네요. 그쵸? 어떤 세균이냐면 이미 존재하는 우리의 몸속에 여기까지 수식하고 있는 게 보이죠? 그래서 이 우리의 몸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exist 존재하다 이거죠. 음, 우리의 몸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그런 세균들을 보호하는 것인데 어떻게 함으로써 by ing 수단이 났죠. avoid 피하다 이죠. 피함으로써 뭐를? 가공된 음식을 피함으로써. 여기까지가 이제 진주어가 끝났습니다. 그래서 어, 가공된 음식을 avoid 와야 됩니다. avoid 그리고 avoiding 음, processed 가공된 이거죠. 음, 가공된 음식. 그래서 가공된 음식을 피함으로써 어, 우리의 몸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는 그런 세균들을 protect 보호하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하다 이거죠. 그래서 음식을 통해서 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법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는 어, 이런 이로운 박테리아가 들어있는 그런 음식을 먹거나 또는 이 건강하고 신선한 좋은 그런 영양분이 풍부한 가득 찬 식단을 선택함으로써 어, microbes를 그러니까 좋은 미생물을 기르는 것입니다. 기르는 것. 이것이 음식 중에서도 첫 번째 방법인데 또한 also로 연결되는 건 뭐냐면 이미 몸속에서 존재하고 있는 그 세균들을 보호하는 것이죠. 가공된 음식을 피해서. 음, 왜 가공된 음식을 피하는 게 중요한지 부가 설명을 하는데 heavily processed food such as frozen food, packaged snacks and canned food 까지가 주어로 끝납니다. 주어로 왔어요. 여기까지. 엄밀하게 말하면 heavily processed foods가 주어인데 이 심하게 가공된 음식은 뭐 냉동식품이나 어, 포장된 간식이나 canned 통조림으로 만들어진 음식과 같은 그런 심하게 매우 가공된 음식은 하고 동사가 두 개가 연결됩니다. 지금 not only 하고 첫 번째 동사 오고 그다음 but also 하고 두 번째 동사가 와요. 음, 그래서 아까 엄밀하게 말하면 foods가 동, 그 주어라고 했죠. 여기가 foods, 여기가 복수 명사가 주어로 쓰기 때문에 동사도 복수로 와야 되는데 첫 번째 not only에 연결되는 lack이 첫 번째 동사, 그다음에 but also에 연결되는 contain이 두 번째 동사입니다. 그래서 여기 병렬로 둘 다 복수 복수 와야지 뭐 단수 s가 붙는다거나 뭐 to 부정사로 바뀌면 안 되겠죠. 음. 자, 그런 음식들은 뭐 할 뿐만 아니라 뭐 하기도 하다. Not only A, but also B. A뿐만 아니라 B이다 라는 뜻이죠. 그래서 그런 음식들은 이 이로운 세균들이 lack, 부족할 뿐만 아니라 또한 chemicals, 화학 물질이죠. 화학 물질. 화학 물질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네요. chemicals 명사 뒤에 that blah blah 이렇게 연결되고 있죠. 음, 그러면 수식하고 있구나 라는 것 알 수 있는데 수식하는 선행사가 chemicals 복수 명사니까 관계대명사절의 동사도 damage 복수로 와야 합니다. 어떤 화학물질이냐면 우리의 장 속에 있는 좋은 미생물들을 damage, 손상시키는 이거죠. 손상시키는 그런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다. 아, 이래서 가공된 음식이 좋지 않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음, 부가 설명을 했어요. 의미상.
요 가공된 음식이 음, lack 부족하다는 거 알아야 됩니다. 뭐 이로운 세균이 부족하다. 그다음에 어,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는데 그 화학물질이 damage 손상시킬 수 있어요. 뭐를? 좋은 미생물을 손상시킬 수 있는 화학물질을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알아야겠죠. 음, 자, 계속 갑니다. Another way to increase beneficial microbes is to spend more time in nature. 자, another이 왔으니까 음, 또 다른 방식입니다. 또 다른 방식. 그러면 우리가 첫 번째 방식은 음식을 통해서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여기서 보이죠? Through our food. 또 다른 방식은 있네요. 그쵸? 그러면 이게 두 번째 방식이구나. 뭐한 이 장을 건강하게 해줄 두 번째 방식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음. 그래서 another way, 또 다른 방식, 뭐 할, 여기 to부정사가 어, 수식을 하고 있죠. 형용사적 용법으로 쓰였어요. 음, 어, 장을 건강하게 해줄, 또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어, 이로운 미생물들을 늘려줄, 증가시켜줄 이거죠. 그래서 이로운 미생물들을 늘려줄 그런 또 다른 방식은 뭐 하는 것이냐면 spend more time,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다. In nature, 자연에서 이거죠. 음, places with diverse life forms. 어, life forms 하면 생명체가 되는 거죠. 생명체. Diverse 하면 다양한이죠. 음, 다양한 생명체가 있는 장소들 such as woods, beaches, parks, or even small far, uh, farms and gardens. 뭐와 같은 숲이나 해변이나 공원이나 심지어 작은 농장과 이 정원과 같은. 여기까지는 칸마 컴마에서 부가 설명으로 끼어 들어갔다라는 거 보이죠? 그런 어, 생명 다양한 생명체가 있는 장소들은 엄밀하게 말하면 places가 주어가 되고 그래서 동사가 are 복수로 왔죠. Are abundant with diverse bacteria. 우리가 abundant with 하면 뭐뭐가 풍부한 이런 뜻입니다. 뭐뭐가 풍부한. 어, 의미상으로 단어 알아야겠죠. 음, 자, 그런 장소들은 풍부하다. 무엇이? 이 다양한 박테리아, 세균들이. 근데 안 끝났고 that blah blah 설명을 하고 있죠. 음, 지금 더 설명하는 수식하는 관계대명사 절이 왔구나 알 수 있고요. That germ-free urban environments lack이죠. 그래서 다양한 박테리아인데 어떤 박테리아냐면 germ-free 세균이 없는 urban 하면 도시의 뜻이죠. 도시의 뜻이고 의미상 꼭 알아놓고 혹시나 뭐 에코 Rural로 오면 안 됩니다. Rural 하면 교외의, 시골의 뜻이 돼서 반대말이 됩니다. 그래서 urban이 rural로 바뀌어 있으면 안 되죠. 도시의 뭐 civic, 뭐 city 이런 뜻의 어, 단어가 와야 되고 그래서 세균이 없는 도시의 환경이 lack, 부족한 그런 이거죠. 부족한 뒤에 목적어 없어야 됩니다. 목적격 관계대명사 앞에 that이 왔죠. 그래서 lack이라는 동사 뒤에 목적어가 당연히 생략되어 있어야 돼요. 그쵸? 음. 그래서 이 세균이 없는 도시의 환경이 부족한 그런 다양한 어, 세균들로 풍부하다 이거죠. 음, 여기 앞에서 말한 이런 숲이나 해변이나 공원, 심지어 작은 농장이나 정원과 같은 다양한 생명체를 가지고 있는 그런 장소들이 이렇게 됩니다. In addition 왔습니다. In addition. 그러면 아, 또 추가적인 방법이 나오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이제 우리 세 번째 방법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쵸? 음. 자, in addition, we should use antibiotics wisely. 우리는 항생제, antibiotics 앞에서 나왔었죠? 항생제를 사용하는데 어떻게? Wisely, 현명하게 사용해야 한다. 이거죠. Wisely, 현명하게 사용해야 한다. 이것이 세 번째 방법으로 설명하게 된 겁니다. 항생제를 현명하게 사용하기 이렇게 되죠. 음. 아, 요거를 눈에 확 띄게 뭔가 어, 표시를 하고 싶은데 너무 형형색색을 쓰고 있는 느낌이 있죠. 그래도 한번 다시 확 띄게 얘기를 한다면 우리가 지금 우리의 장을 건강하게 만드는 방법 또는 뭐 더 구체적으로는 이 이로운 해, 어, 미생물을 장 속에서 늘려주는 방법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첫 번째가 아이고 through our food, 우리의 음식을 통해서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가 음, spending time to spend more time in nature, 자연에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고요. 세 번째로 지금 추가된 게 어, 항생제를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 요것이 이제 세 번째로 왔죠. 그래서 일, 이, 삼의 방식으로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계속 갈게요. We must use them much less frequently. 자, 우리는 그것들을 사용한다. 여기서 중요하죠. Much less frequently가 와야 돼요. 음, frequently 하면 빈번하게 이런 뜻이죠. 빈번하게. 그런데 빈번하게인데 less가 와서 훨씬 덜 빈번하게입니다. More 오면 안 돼요. More 오면 큰일 나죠. 완전 달라지죠. 당연히 them은 항생제, antibiotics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생제를 훨씬 덜 빈번하게 사용해야 한다.
Although antibiotics play a crucial role in keeping us healthy by eliminating dangerous germs. 자, 이 문장이 시작할 때 접속사 although라고 왔어요. 비록 뭐뭐 일지라도 라는 뜻이죠. 비록 뭐뭐 일지라도. 그러면 이 절과 부사절과 어, 뒤에 주절의 내용이 대립이 있다라는 것을 추측할 수 있어야 하고 although는 though 또는 even though 이렇게 바꿀 수 있죠. 음. 우리 뭐 명사 구가 뒤에 이어지는 전치사 despite, in spite of 안 돼요. 자, 비록 주어 동사 겁니다. 항생제가 play a crucial role, 중요한, 뭐 crucial 중대한 계속 나오고 있는 단어죠. crucial, essential, vital, critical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중요한 역할을 하지만 뭐 하는 것에서, 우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에서 뭐 함으로써 eliminate 제거하다라는 뜻이죠. 제거하다. 요것도 이제 계속 나오고 있는 단어죠. Get rid of 이렇게 나오기도 했죠. Get rid of 또는 remove 제거하다 유의어 같이 알아놓고요. 뭐 함으로써, 위험한 세균들을 제거함으로써 까지가 부사절로 왔어요. 그래서 비록 항생제가 이 위험한 세균들을 제거함으로써 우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것에서 중대한 역할을 하기는 하지만 근데 주절에서 이제 반대, 그러니까 대립이 있는 내용이 와야 되는데 they cannot tell good bacteria from bad ones. 그들은 우리가 tell A 어, from B 하면 A와 B를 구별하다라는 뜻이죠. Tell A, tell A from B 해서 A와 B, B를 구별하다라는 뜻이고요. 그때 이 tell을 뭐 구별하다 할 때 distinguish 또는 음, 지금 화면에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선생님 밑으로 뺄게요. 구별하다 할 때 discriminate 차별하다라는 뜻도 있어요. discriminate 또는 뭐 differentiate 이런 단어들도 바꿔 쓸 수 있겠죠. 음. 자, 이렇게 바꿔 쓸 수 있고 지금 differentiate가 화면 밖으로 빠졌죠. 다시 이쪽으로 쓸게요. differentiate. 음. 자, 이런 단어들로 바꿔 쓸 수 있습니다. 다 구별하다라는 뜻이고요. 자, 그래서 그들은 여기서 they는 항생제를 말하는 거고요. 당연히 항생제들은 cannot tell, 그러니까 구별할 수가 없어요. 뭐와 뭐를, 좋은 박테리아와 그리고 나쁜 ones는 박테리아 대신에 쓴 거죠. 앞에 있는 그대로 박테리아를 받아서 나쁜 박테리아를, 즉 좋은 세균과 나쁜 세균을 구별할 수가 없다. Therefore가 왔어요. 연결사 계속 나오고 있네요. 연결사, 접속사, 순서 같이 계속 주의해서 봐놔야겠죠. 따라서, 그러므로, 그러니까 뭐 thus Hence 이렇게 바꿀 수 있죠. 그러므로 어, 그 결과 as a result, as a consequence 바꿀 수 있고요. 자, 앞문장에 대한 결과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결과 whenever we use antibiotics, whenever 뭐뭐 할 때마다 복합 관계 부사가 온 거죠. 뭐뭐 할 때마다, 뭐뭐 할 때마다이니까 어, 시간의 부사절이죠. 그러니까 뭐 each time, every time 또는 at any time when 바꿔 쓸 수 있을 거고요. 그래서 우리가 항생제를 사용할 때마다 we inevitably, 우리는 inevitably 불가피하게 라는 단어이죠. 알아놓고요. 단어 의미상 봐놓고 중요하게 봐놓고요. 불가피하게니까 unavoidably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Avoid 피하다인데 불가피하니까 unavoidably 부사로 왔네요. 부사. Unavoidably 불가피하게 damage 손상시킨다. 이 beneficial bacteria 이로운 박테리아들도 세균들도 as well as the harmful bacteria 뭐뿐만 아니라 그 해로운 세균들뿐만 아니라 that we want to get rid of 이렇게 수식하고 있는 관계대명사라는 거 보이죠? Of 뒤에 목적어 생략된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고요. 음, 자, 어떤 해로운 박테리아냐면 우리가 어, get rid of 하고 싶어하는 이거죠. Get rid of 제거하다라는 뜻이죠. 앞에 eliminate 나왔었죠. 어딨나요? 쌤 유의어까지 써줬는데 eliminate, get rid of, remove 제거하다 같이 알아놓고요. 음. 어, 왜 안 보이죠? 썼는데 분명히 아까 안 쓰진 않았죠? I can't find it. 어, 여기 있네요. Eliminate. 그쵸? 음. 자, 우리가 제거하고 싶어하는 그 해로운 박테리아뿐만 아니라 또 이제 우리가 끝내기 전에 지금 <laughs> 이번 강을 너무 오래 하고 있는 느낌이 드는데 중요한 게 또 있죠. As well as 뭐뭐뿐만 아니라 맞죠? 뭐뭐뿐만 아니라. 그러면 우리가 A뿐만 아니라 B도 했던 여기 not only but also도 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이쪽에 나왔었는데 이 as well as는 not only but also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어, 한번 바꿔볼게요. 우리가 as well as랑 not only but also로 바꿀 때 이 A와 B의 순서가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가 흔히 외울 때 not only A, but also B 이렇게 외운다면 B as well as A 이렇게 외우거든요. 그래서 해석상 사실 정석으로 해석한다면 여기 뒤에 것뿐만 아니라 앞에 것도가 해석이 돼요. 그래서 다시 보면 따라서 우리가 항생제를 사용할 때마다 우리는 불가피하게 손상시킨다. 우리가 제거하고 싶어하는 그 해로운 박테리아뿐만 아니라 이로운 박테리아까지도 손상시킨다가 정확한 해석이 되고요. 그래서 요거 문장 한번 바꿔본다면 어, 어디에 쓸까요? Inevitably damage까지는 그대로 같이 씁니다. Damage Not only 여기 the harmful 뒤에 거 bacteria that we want to get rid of까지 쓰고요. 음, 괜찮나요? 그 다음에 but also 그다음 앞에 거를 가져와서 쓰는 거죠. 어, beneficial bacteria 요렇게도 바꿔 쓸 수 있습니다.